430년의 시간이었습니다. 길고도 길었던 이집트 생활 속에서 우여곡절 끝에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에 성공하게 되었고 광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이 시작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뒤덮은 것은 바로 불평과 불만이었습니다. 정말 끊임없이 물을 달라, 고기를 달라, 요구사항도 점점 구체적으로 변해가는 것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살지만 아직까지 이집트에서 살던 삶의 방식을 조금도 버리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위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요구만을 강력히 바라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든 요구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가십니다. 언제나 이렇게 해결해 가시는 하나님을 보면 새삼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렇게 늘 고민하는 그런 고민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는 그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무엇을 마실지 먹을지 입을지 사서 고민을 시작하죠. 해결되지 못할 고민, 또 그 고민을 하는 내 모습을 보고 또 한심스러워서 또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뒤돌아보면 언제나 동일한 고백이 흘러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번 뒤돌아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그리고 늘 우리를 채워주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어찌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읽었던 출애굽기 16장 말씀처럼 고기를 달라는 불평 끝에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습니다. 하루요? 이틀이요? 아닙니다. 무려 40년 동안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은 이것을 먹이셨으니 정말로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이 먹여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호수아 5장 12절 말씀입니다. 그 땅의 소출을 먹은 다음 달부터 만나가 그쳐서 이스라엘 자손은 더 이상 만나를 얻지 못하였다. 그들은 그 해에 가나안 땅에서 나는 것을 먹었다. 아멘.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한번 고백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 살았고 하나님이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살게 하셨고 하나님이 채우셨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40년 동안이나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응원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오늘도 우리를 응원하시는지, 이 만나와 메추라기의 1절부터 35절에 나오는 그 깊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기 위해서 몇 가지 조건이 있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먼저 그 조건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하나님의 세밀한 은혜를 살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는 각자 먹을 만큼씩만 거두어야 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명하시기를 당신들은 각자 먹을 만큼씩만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당신들 각 사람은 각 자기 장막에 있는 식구 수대로 식구 한 명에 한 오멜씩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각 사람은 장막 안에 있는 식구 수대로 식구 한 명에 한 오멜, 약 2.2리터, 제가 1.5리터 페트병 아시죠? 그보다 좀 많이, 그보다 약 0.5배 많은 그 정도씩만 거두어야 합니다. 한 오멜 이상을 거두어도 한 오멜 이하를 거두어도 제각기 먹을 만큼만 거두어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발견해야 하냐면, 내일 일은 생각하지 말고 오늘의 것만, 딱 필요한 것만, 딱 적당한 만큼만, 허락하신 만큼만 거두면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예수님의 이 말씀 기억하십니까? 마태복음 6장 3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정말 믿기 어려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내일 걱정은 오늘 해야지 언제 합니까? 다음 달 걱정도 오늘 하고, 내년 걱정도 오늘 하고, 10년 후 걱정도 오늘 해야지 왜 예수님께서는 굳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날 하루에 족한 충분한 양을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부족하게도 넘치게도 주지 않으실 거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만 그날에 족한 은혜만을 주실 것이니 그것으로 채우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부족함을 느껴서 원망하지 않게 하신다. 넘치게 주셔서 욕심을 갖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명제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부족함을 느껴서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넘치게 주셔서 욕심을 갖지 않게 하는 것, 이게 너무도 중요한 사건이라는 거죠. 우리 방송실 하나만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하나만 더요. 네.
이 명제를 기억하셔야 돼요. 왜 하나님은 각자 먹을 만큼씩만 주셨느냐? 부족함을 느껴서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넘치게 주셔서 욕심도 갖지 않게 하는 우리의 하루를 만들어 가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다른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 아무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자, 거두셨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무도 아침까지는 남겨두지 말아야 합니다. 19절에서 20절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아무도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고 하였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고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었다. 그랬더니 남겨둔 것에서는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풍겼다. 자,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을까요? 예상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한번 거두어 보니, 야, 이거 창고에 쟁여놓고 먹으면 굉장하겠는걸? 그런데 그렇게 더 많이 거둔 것에는 벌레가 생기고 구더기가 생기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남겨두지 말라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남겨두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자꾸 남기려고 하느냐? 역시나 내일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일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인도하신 분만이 아니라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의심해요. 오늘을 인도하신 분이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실까? 그러다 보니 오늘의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그것을 챙겨두고 모아두게 된다는 거죠. 내일에 대한 걱정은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우리가 왜 걱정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 걱정이 오늘 주셨던 말씀마저도 무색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고 오늘의 하나님이 내일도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내일 일을 위하여 조금 더 염려할 게 없는 거예요. 무엇보다 내일의 염려로 인해 오늘 주신 이 놀라운 은혜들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어떤 분이 나가시면서 병원 예배를 드리고 왔지 않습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매일 가득 찼으면 좋겠다. 왜요? 가득 찬 것만으로도 은혜 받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 말에 한편으로는 감사했는데 한편으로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알고 계십니까? 유독 많이 못 오신 겁니다. 네. 근데 더 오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하나님이 딱 적당히 보내주셨나 봐요. 그런데 다음 주에는 여러분이 안 계신 그 자리에 병원에서 복음을 들어야 할 분들이 와주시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또 염려하는 거예요. 제가 다음 주에 어떡하지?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은 다시 한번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아멘. 오늘의 예배가 은혜로웠다면 다음 주 예배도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죠. 고민하고 걱정하는 건 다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여섯 번째 날에는 한 사람당 두 오멜씩, 즉 약 4.4리터 정도를 거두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22절에서 24절입니다. 매주 엿새 날에는 각자가 먹거리를 두 배, 곧 한 사람의 두 오멜씩 거두었다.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모세에게 와서 그 일을 알리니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일은 쉬는 날로서 주님의 거룩한 안식일이니. 자, 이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직 십계명이 허락되지 않은 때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안식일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죠. 당신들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으십시오. 그리고 그 나머지는 모두 당신들이 다음날 먹을 수 있도록 아침까지 간수하십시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그것을 다음날 아침까지 간수하였지만 그것에서는 악취가 나지 않고 구더기도 생기지 않았다. 아멘. 자, 여섯 번째 날에는 두 오멜씩 거두는데 일곱 번째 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섯째 날에는 두 오멜을 거두라고 하신 거죠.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을 할 때는 아직까지 십계명이 주어지기 전이었고 안식일에 대한 개념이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430년 이집트 생활을 하던 이에게 안식일이라는 개념은 존재조차 하지 않던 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만나와 메추라기라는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여섯 번째 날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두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창세기 2장에 등장했던 쉼, 즉 안식일에 대한 개념을 세우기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엿새 날까지 다 마치시고 이렛 날에는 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다. 이렛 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으므로 하나님은 그날을 복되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아멘. 그래서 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다섯째 날까지는 그 다음 날까지 두면 벌레가 생기고 막 악취가 나고 구더기가 생기게 하셨는데 여섯 번째 날에는 두 번을 거두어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만드신다는 거죠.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한 주간을 지날 때 여섯째 날에 딱 되었습니다. 그 40년 제일 첫 번째 주간이라 생각해 보십시오. 여섯 번째 날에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두 오멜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날 아침에 어떤 걱정이 드셨겠습니까?
혹여나 썩지 않았을까? 혹여나 냄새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대로 잘 있는 거예요. 아, 만나와 메추라기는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구나 확신하게 되는 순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주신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매번 이 마법 같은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도 다섯째 날은 안 돼, 이게. 근데 왜 여섯째 날에는 이게 가능한 일일까? 그리고 훗날 이때의 경험을 통해서 십계명이 주어졌을 때 자연스럽게 안식일을 거룩히 구별하여 지키라는 말을 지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만나 메추라기로 그 안식일에 대한 개념을 준비시키셨다는 거죠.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러나 이는 날에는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나 너희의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만이 아니라 너희 집짐승이나 너희의 집에 머무르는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이렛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 주가 안식일을 복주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다. 아멘. 너희들의 힘으로 거두는 게 아니라 내가 주는 은혜를 맛보아 깨닫는 날을 하루를 구별해서 안식일로 지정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네 번째로 이어집니다. 자연스럽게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기에 거두어 드릴 것이 없었다는 사실. 자, 두 번 거두어 드렸는데 당연히 거두어 드릴 게 없게 만드신 거겠죠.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이 엿새 동안은 그것을 거둘 것이나 이른 날은 안식일이니 그날에는 거두어 드릴 것이 없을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하였는데도 백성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이른 날에도 그것을 거두러 나갔다. 그러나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다. 참 저 같은 사람이 저기도 살았어요. 참 지지리도 말을 안 들어요. 없다니까. 아니 없는데 왜 자꾸 나갈까요? 일곱 번째 날에는 너희가 거두러 나가는 수고로움조차 내가 주지 않을 테니 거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인 내가 쉬니까 너희들도 마음껏 쉬라고 얼마나 배려해 주시는데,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서 어제 주신 양식으로 오늘 아무 수고도 하지 않고 어제 챙겨놨지롱 하고 그걸 가지고 맛있게 얌얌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배려에도 의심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 부끄러워지는 건 왜 그럴까요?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하기에는 너무도 제 안에 똑같은 마음이, 아마 저는 일곱째 날에 나가는 놈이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라면 자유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사건이 하나 발생해요. 자, 그 전에 두 번 챙기는 것까지 아무런 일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 일은 일곱 번째 날에 나간 거는 그냥 좌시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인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말씀드리자면 이 네 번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출애굽기 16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언제까지 나의 명령과 나의 지시를 지키지 않으려느냐? 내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었으니 엿새 날에는 내가 너희에게 양식 이틀치를 준다. 그러니 이렛 날에는 아무도 집을 떠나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 말씀이요. 시작! 너희는 명심하여야 한다. 아멘. 그리하여 백성이 이렛 날에는 안식하였다. 자, 한번 이런 실수를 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으시고 크게 화를 내시니까 백성들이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진짜 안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엄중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통해서 명령하고 지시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순종을 지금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조금 있으면 불기둥 구름기둥도 함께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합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먹으라면 먹고 쉬라면 쉬어야 하는 그 법칙을 이 광야에서 만들어내고 계신다. 근데 우리가 이 말 들으면 어떠세요? 이 우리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 야, 내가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먹으라면 먹고 쉬라면 쉬는 내가 로봇이요? 이렇게 말하는 신앙인들 꼭 있습니다. 답답해 보이잖아. 와, 어떻게, 야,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면 저게 자유야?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을 답답하게 바라보지 말아야 할 이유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서 있는 곳이 광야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광야에서는 자기들의 방법대로 살아갈 때 한순간에 충분히 멸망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길로 가라 하시고 멈추라 하고 쉬라 하시고 먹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광야 40년을 통하여 온전한 순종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광야를 통과하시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430년에 이집트에서 묻었던 모든 때를 벗어버리고 40년의 시간을 거치며 하나님의 방법을 순종으로 배워야 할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온전히 순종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자꾸만 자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만의 생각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엄중하게 여섯 번째 날의 규칙을 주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주인이다. 광야에서 내가 너에게 주인이 되어주고 내가 너의 인도자가 되어줄 테니 너는 내 말만 듣고 따라오면 되지 않겠니? 여기서 그 유명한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다윗이 고백한 말이지만 실제로 광야에서 가장 먼저 등장했던 말이었어요. 모세의 직업이 뭐였습니까? 왕자 이후로 목자였습니다. 그런 모세를 필두로 왜 광야로 끌어내셨겠습니까? 다 양처럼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서, 언제나 모세는 기억하고 있거든요. 자기가 이끄는 대로 양들이 가고, 자기가 이쪽으로 가라고 하면 이쪽으로 가고, 아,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시는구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 같은 존재라는 걸 보여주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명령과 지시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라는 걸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누구의 방법에 의지하여 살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 인생이라는 광야 속에서 순종을 배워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배워가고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진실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시고 하나님과 명령과 지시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 훈련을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순종과 이런 훈련을 하게 하셨느냐? 결론적으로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렛 날에는 아무도 집을 떠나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29절에 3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었으니 엿새 날에는 내가 너희에게 양식 이틀치를 준다. 그러니 이렛 날에는 아무도 집을 떠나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 너희는 이것을 명심하여야 한다. 그리하여 백성이 이렛 날에는 안식하였다. 한 번 더 읽어드린 이 말씀 보십시오. 이렛 날에는 아무도 집을 떠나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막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못 나가게 하실 거기 때문에 이틀치를 주셨다는 거죠. 자, 감금 생활이 아닙니다. 자신의 백성들을 마음대로 억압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런 날에는 정말 온전히 정말 육체적으로도 쉬어야만 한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걷고 걷고 또 걷고 걷고의 일상이었습니다. 눈을 뜨면 걷어야 됐고 걸어야 됐고 걸음을 멈추면 잠이 들어야 했습니다. 40년 동안 걷기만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얼마나 피곤한 여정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일주일에 딱 하루는 걸을 필요 없다. 쉬어라.
집에서 평안히 쉬어라. 집 밖에도 나오지 마라. 내가 집 밖에 나오지 않아도 너희 다 지켜줄 거니까. 아, 그때 바로의 군대라도 쫓아오면 어떡해요? 광야에서 나쁜 놈들이 오면 어떡해? 아우, 걱정하지 마라. 집 밖에 나오지도 마라. 내가 너희를 지켜 보호할 테니까 집 안에만 있어라. 휴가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 정기적으로 여름에 휴가 받아가시는 분들 1년에 딱 한 번 휴가 때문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매주 안식일에 휴가를 주시는 거예요. 걷지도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집 안에 있어라. 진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안 하고 집 안에만 하루 종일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이거 얼마나 큰 안식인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육아도 없고 일도 없고 직장도 없고, 그런데 먹을 것은 이미 다 채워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은 진짜 안식을 누구로부터 시작하시는지 아십니까? 집 밖으로 나가지 않으니까 집 안에 모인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가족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모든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자연스럽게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대화가 일어나고 교육이 일어나고 하나된 가정을 만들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빅피처가 숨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걷기 바빴어요. 어른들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돌아볼 여유나 있었겠습니까? 아이들을. 그런데 일주일에 하루만큼은 야, 다 내려놓고 가족들끼리 모여. 그 가족들끼리 정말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봐. 얼마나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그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가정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가 소중하다는 걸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끈끈한 연합체인 코이노니아를 이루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게 10계명 제4계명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이라고 하는 계명과 제5계명 부모 공경으로 이어지는 것에 대한 정말로 큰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어주는 열쇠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일곱째 날 그냥 무조건 아무것도 안 하고 쉬라는 뜻이 아니라 거기서 부모 공경을 배우고 자녀 사랑을 배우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 미뤄놨던 모든 것들을 대화로 풀어낼 수 있는 힘을 안식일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여러 안식일을 여러분은 가지고 계십니다. 어떤 분들이 이야기하면 아유, 주일날에는 교회 가느라 바빠요. 이게 맞는 말씀이죠. 시간적으로는 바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마음적으로는 어떠십니까? 정말로 이 안식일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일주일 동안 못했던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며 자녀 사랑과 부모 공경에 대한 이야기와 그 화합과 연합의 장으로 만들어가고 계십니까? 오히려 주일이 더 바쁜 날이십니까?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동역자 여러분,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은 실로 놀라운 은혜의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불만과 불평을 통해 하나님은 오히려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반전의 시간이라고 허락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역전의 명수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위기였는데 이 위기를 오히려 바꿔서 은혜로 이끌어 가시는 거죠. 찬송가 중에 기억나십니까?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 뿐일세 아무 이를 만나보. 그 다음에요, 예수 의지하. 그러니까 이 찬양이 매일매일 흘러나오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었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결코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제도 인도하셨습니까? 오늘도 인도하셨습니까? 그러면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는 확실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주인 되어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되는 방법은 뭘까요? 그냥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서남편 요양병원 교회 설교와 오늘 설교를 제가 예상해 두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혼자서 놀란 거예요. 설교를 다 준비해놓고 보통 2주 전에 설교가 나오는데 오늘 서남편 요양병원에서 해야 되는 설교와 이 설교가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야, 하나님 진짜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신묘막측하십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이 모든 삶 속에서 각자가 살아가는 형태 속에 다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 그러니 오늘 이 5가지로 만나 메추라기를 통해서 깨달은 것이 있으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한번 적용시켜 나가보는 것 어떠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정리해드립니다. 5가지입니다. 첫째, 내일 일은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은혜에 미련을 갖지 말고 내일 주실 은혜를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일을 준비하는 안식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주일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평안 안에서 마음껏 예배드리시는 귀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일만큼은 하나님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회복의 시간을 통해 가족부터 하나 되는 경험을 하고 교회도 아멘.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Cheer up! 힘내라 힘! 응원하고 계시는 것 잊지 않고 이 응원받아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찬양팀과 함께 찬양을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장 먼저 드리셨던 나의 가는 길이라는 고백 드리면서, 그래, 그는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인도하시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